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내연관계에 있는 여성을 나체 사진을 찍어가지고 협박을 하고 아역배우 출신의 승마선수라고 합니다. 지난해 7월에 잠시 만나서 내연관계로 이루어졌다고 합니다. 휴대전화로 몰래 나체 사진을 찍었다고 합니다. 사진과 영상을 유포하겠다고 하면서 또 그 여성분의 돈도 6개월 동안 1억 4천만 원 정도 빌려갔다고 합니다. 그런데 제가 볼 때는 여성분도 지금 잘못된 겁니다. 아니, 나체 사진을 찍는 걸 몰랐다는 겁니까? 어? 어느만큼 술이 취했는지, 술을 먹고 했는지, 술을 안 먹고도 그걸 몰랐는지, 아무리 사귀는 사람이고 아무리 강한 사람이어도 사진을 찍는 거는 몸짓을 해야 되는 거 아니냐 말입니다. 이 여성분도 문제가 있는 거 아니냐 말입니다. 나체 사진을 찍으면은 그게 나중에 무기가 될 줄 왜 몰랐나 말입니다. 여성분도 한심합니다. 남성은 그래 나쁜 사람이라고 봅시다. 그러면은 여성분은 이런 일이 생기면은 본인이 어떤 식으로 막았어야지. 처음부터 사진 촬영을 못하도록 해야지. 그래서 이 내연관계를 만나는 사람들이 과연 정말 좋은 사람인지 아닌지를 확인 안 하고 우선에 끝만 보고 그리 만나서 이런 현실이 생긴다는 겁니다. 그리고 돈도 뭐 1억 4천을 빌려줬다 하는데 그 빌려주는 돈은 못 받는다고 생각을 해야 되는 겁니다. 누구든지 이분들이 아니어도 내연관계에 있으면은 돈을 빌려주면 못 받는 겁니다. 어떻게 받을 겁니까? 그 사람이 사업을 내가 잘 되면은 받겠지요. 그래서 이 여성분도 생각이 좀 잘못됐다고 판단합니다. 아니, 아무리 그렇지만은 남성이, 내가 사귀는 남성이 내 신체를 촬영하고 한다면은 있을 수 없는 문제 아니냐 말입니다. 그걸 몰랐다?
그런 사람을 어떻게 사귀느냐 말입니다.